무주상보시라는 것은 내가 남에게 베풀었다는 생각조차 버리는 마음을 일컫는다. 무주상보시는 불교에서 보살의 실천 덕목인 육바라밀 중에 제일의 덕목에 해당하는데, 무주상보시라는 것의 본질은 중생에게 베풀고자 하는 마음, 그 자체에서 끝나는 마음을 말한다. 우리가 고통에 빠지는 주된 원인 중에 하나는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하고 무언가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되곤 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순수한 마음으로 돕거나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그 되돌아오는 마음이나 보상 등을 기대하기보다는 그 했다는 마음을 끊음으로써 행위 후 따라오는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난다는 의미이다. 우리는 호의를 베풀면 적어도 감사하다는 말 정도라도 되돌아오길 바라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했던 결과들로 인해 고뇌에 빠지기도 하고 내가 이룬 성과에 대해 누군가로부터 인정받지 못해서 좌절하기도 한다. 자유로운 창조자의 길은 그저 자신이 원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다. 무주상보시라는 단어, 마음에서조차도 벗어나 자유를 누려보자. 우리는 그저 원하는 것을 순수하게 원하는 것을 계속 이어가며 자유로운 창조를 이어갈 수 있다. 원하는 것에만 집중하면 타인의 반응, 결과로 보이는 것들, 사회적 인정 등 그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으며 누군가에게 베풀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그저 베푸는 것 자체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 그로 인해 무주상보시의 진정한 본질적 의미를 실행할 수 있는 것이다. 무주상보시를 실천하고자 마음먹고 행동하면서 끊임없이 무주상보시는 바라는 마음을 버려야 하는데 하면서 또다시 상을 짓는 굴레에서 벗어나보자. 무주상보시의 본질 자체가 그저 베푸는 것에서 내가 즐거움을 느끼는 마음이다.